안녕하세요. 예삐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쁘고 멋진 우리 몰게임 백봉윤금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측면에 손톱 끝에 진짜 가시 굵게 물든 모습 너무 멋있지 않나요? 층수 너무 좋고 사이즈도 너무 좋아 보여요. 바로 데리고 가셔도 커팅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요 아이 진짜 잎장 끝에 복륜으로 금을 한 장도 안 문 곳이 없어요. 진짜 다 보이시죠? 복륜으로 잎장 끝에 금이 완벽하게 이렇게 물고 있답니다. 크기 한번 볼게요. 크기를 보시면 지금 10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지금 중품급이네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아이 141번 몰게임 백복륜 금입니다. 가격은 130만원에 드릴게요. 142번 라온 철화금입니다. 철화는 엮임 보셔야 되죠. 끝에서 이렇게 끝까지 잘 엮여 있는 상태에 지금 잎장에 금도 골고루 잘 묻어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잎장 전체 금이 완벽해요. 크기를 보시면 철화 엮임 사이즈로 한 7cm 정도 나오고 가로로 보시면 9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상당하네요. 뿌리 활착까지 완벽하게 단단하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 초보자분들 적심하셔서 두 개로 또 나눠서 번식하시기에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라온 철화금 여름에도 물을 좋아해서 키우기가 너무 쉬운 아이예요. 이 아이 제가 오늘 가격 5만원에 드릴게요. 143번 샤넬마리아입니다. 샤넬마리아 진짜 이름처럼 너무 고급지죠? 명품입니다. 이 아이 잎장 끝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복륜으로 전부 다 잎장 전체를 다 잘 감싸고 있죠. 속 잎장을 보시면 녹과 금 완벽한 조화로 지금 잘 적절하게 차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볼게요. 크기는 보시면 지금 6에서 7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잎장 끝이 지금 완전 환엽으로, 잎장 하나하나 환엽으로 지금 동글동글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 근데 지금 현재 뿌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550만원에 제가 드릴게요. 샤넬마리아 금입니다.
144번 복랑금 3종입니다. 인기 너무 좋아서 진짜 거의 매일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방울 복랑금, 호피 복랑금, 원종 복랑금 이렇게 세 가지 골고루 각각별 이렇게 다 하나씩 넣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 제가 오늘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미만은 택배비 별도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드리는 마지막 아이 145번 엘크혼금입니다. 엘크혼금 진짜 엘크혼금 제가 또 특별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사이즈 보시면 6cm 정도 나오는데 요 아이 요 밑에 자구 요렇게 지금 자구 달려 있어요. 자구까지 포함해서 제가 오늘 10만원에 드릴 거예요. 요 아이도 진짜 녹선, 엘크 특징인 녹선 너무 잘 물고 있고요. 보시면 속 입장 아주 좋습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요 아이 자구까지 너무 귀여워. 같이 해가지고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